<laughs> 먹고 싶었지?
아, 보고 싶었죠.
아, 야, 오늘 진짜 더워요.
아, 그 더운 날에서 그 단영이 삼계탕을 먹어야죠.
알잖아, 삼계탕 별로 안 좋아해요. 싱겁다.
아, 그럼 어떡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너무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오, 이게 너무 신기한데?
그래요, 맛있는 거 많이 준비했나 봐요.
재료가 많이 있어요.
네네.
이 딱 보세요.
그래요, 이것도.
색깔이 진짜 특별하잖아요.
그래.
이런 닭 보셔보셨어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제가 들어봤어요.
처음이죠.
들어봤어요?
그냥 들어봤어요. 이게 처음 봤는데.
약효가 더 있는 거죠.
와,
그다음에 이게 필수 아미노산이 더 많이 들어있고 일반 닭보다는 지방이 좀 적게 들어있어서 조금 안 드셔보셨지만 건강식?
오징어 먹물 색깔인데요?
그래요?
이거는요? 아니에요?
이거 오징어 아닙니다.
아, 그래.
딱입니다.
나 알아. 그 색깔만 알겠죠.
<laughs>
딱 아, 예.
아니, 이거는 맛있는 거.
아,
오늘 요리 만들까요 말까요?
아니죠?
아, 이게.
아, 예.
<laughs>
맞아요. 좋은 생각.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얘기뿐만 아니라 요리해야죠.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그럼 어떻게 해요?
이거는 찜식으로 해가지고 오자증이라 그래요.
5, 4, 증, 증?
자증. 까마귀 오에 예, 암탉의 자.
아,
그러니까 수탉도 있고 암탉도 있어요.
아, 오.
이게 오골계가. 그러니까 남자한테는 암탉이 좋고 여자한테는 수탉이 좋고 이게 음과 양이에요.
그래요? <laughs> 신기한데요?
<laughs>
근데 이게는
야, 와우.
아마도 암탉일 것 같아.
아, 좋아, 안 좋은데?
그렇군요.
내가
아.
그렇게 하지 않고 그런가 봐요.
수탉은 다음에 해드릴게요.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와, 오케이, 요리합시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예, 예.
그래서 그 되게 보면 나물을 같이 해서 찜을 하진 않으세요.
예.
근데 고사리, 그다음에 도라지, 취나물 넣어가지고 찜을 할 거예요. 그리고 간은 하나도 안 할 거예요. 간장 한 큰술.
오, 그래요?
오, 그래요?
대파를 다지셔야 돼요.
완전 프로페셔널이에요, 선생님.
아, 진짜 선생님.
그 방송에 하면은 탁탁탁 썰어야 되는데 좀 안 되네. <laughs>
완전 잘했네.
그래요.
잘 다졌죠?
잘했어요.
와우.
대파가 한 컵이면 마늘은 절반.
향이 엄청 좋아요.
향이 좋죠? 예.
예.
특히 여름에서 그 입맛이 없으면 마늘 향이 있으면 배고파요, 배고파요.
예. 예. <laughs> 그래요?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에 간장. 간장이 어떤 걸까요?
오, 그 집간장인가?
간장, 집간장.
집간장, 국간장. 예. 어떻게 아셨어요? 그거 간장인지?
많이 <laughs>
이 프로그램에서 아니 좋은
네.
항상
네.
요리사들이
집간장이에요.
예. 한 큰술 정도인데 이 간만 할 거예요.
네. 우와.
그 다음에 또 뭘 넣을 것 같아요?
많이 안 자는데? 또 뭐 있, 또
오.
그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뭐 잠깐만요. 참기름.
참기름. <laughs>
아, 생강.
아, 참기름 너무 좋아요.
네.
오, 고소한
네, 참기름. 예.
근데 사실은 처음에 요리할 때는
향이 나와요.
네네.
참기름은 얼마나 쓰는지 잘 모르으니까 너무 많이 넣고.
네네.
저도요.
아.
저도요. 첫 볶음밥 만들었을 때.
자, 거기에 맨 앞에 보면, 예, 예, 예.
우리 축축해야 돼요.
이거 특별해요.
저도 한번 주세요.
아, 진짜.
알았는데.
그럼 뭐?
잘 안 드셔보셨던 거는 산초가루라고 초코, 예, 예.
뭐예요? 이게 약초? 산초.
이거는 기호도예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그렇지만 오늘 오골계니까 조금만 넣을게요.
아, 오케이. 그래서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예, 예, 조금만.
오, 이 한국 음식 <laughs>
예, 조금만. 예. 후추는 산초가루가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만. 자, 이게 다예요.
알겠습니다. 네.
와우, 간단해요.
이게 끝. 예, 이게 양념이에요.
네. 이거
예,
아,
양념이요?
예, 예. 이게 이제 좀 쓴맛이 있으면 애들이 안 먹거든요.
아, 그래요.
애들이 안 먹으니까 저는 오늘 쓴맛을 더 많이 제거하려고 설탕을 좀 넣었어요.
아, 그래요? 아, 아,
네네. 그래서 빠락빠락 씻으셔가지고 소금하고 설탕을 넣어가지고 조금 물에 담가 놓으시면 돼요.
음, 음,
제가 지금 오늘 그냥 이렇게 잘게 자르지 않고 그냥 통째로 이렇게 한번 몇 번만 갈라가지고 쓰잖아요. 이렇게 하는 게 찜을 하기 때문에 이걸 너무 가늘게 썰어버리면 이렇게 으깨진다고 하거든요.
음.
이 취나물이에요.
와,
취나물?
고사리도 그냥 크게, 그냥 이렇게 크게 크게.
제가 좋아요.
<laughs> 네.
그래요?
고사리는 그 삼겹살 쌈 만들 때는 고사리 넣으면
네. 네.
오?
진짜 맛있어요.
그래요?
<laughs> 그래요?
그래요?
우리 집에서
오.
오,
삼겹살 만들 때는 고사리 당연히 국수해야 돼요.
아, 진짜요?
오.
너무 맛있어요.
오, 저도 안 해 먹어봤는데 저도 한번 해 먹어봐야 되겠네요.
해보세요. 해보세요.
오,
아하,
아, 저 조리할 거예요.
저도 하나
해요.
예.
우리
배웠어요.
예.
네.
끝나면 같이
예.
<laughs> 쓴맛이 나니까 이렇게 위에 하얀 부분을 제거해 주시고.
맞아요, 맞아요. 와.
자, 이거를 채 썰을 거거든요. 이 통으로 넣는 게 아니라, 예.
오,
네.
선생님, 칼 너무 잘해요.
엄청 얇은데요.
예.
그래서 선생님이요.
진짜. 와우.
원래는 이게 뭐죠?
오자증.
오자증, 오자증에서 그 귤 껍질 원래는 놓아요?
예, 예. 예. 예.
아니면 그래요.
얘네는 안 넣었었는데 요즘에 근래에 들어와서 그 향을 넣기 위해서 저희가 넣은 거죠.
음.
예, 예, 예.
음.
자, 이렇게 잘 섞으셔가지고 이렇게 오골계한테 예쁘게 목욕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 껍질은 색깔이 너무 예뻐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이렇게,
네.
음.
잠깐만요. 이렇게 보시면, 진짜,
예, 예,
음.
와, 그래요.
예.
무지개예요.
조금씩 겉에 바르시고 안에도.
조금씩. 오케이, 오케이.
그 마사지.
So,
자, 오골계에, 예, 양념을 재워주는 거예요.
주물럭, 주물주물.
아, 아.
예. 그다음에 오골계 뱃속에도.
음.
와.
예.
그래서 미국에서도 그 닭 요리할 때도 가끔 그냥 그 오렌지 말고 레몬으로 이렇게 많이 하고.
예. 네, 네.
그 보통 이 캐나다에서 뭐 닭이나 칠면조?
좀 남겨놓으세요. 네. 그만 넣으세요.
칠면조.
<laughs>
난 이거 이 맛이 많이 좋아할 것 같아서.
네.
그리고 우리 사실은
이게 갖다 집어넣는 게 아니라 이 발라주셔야 돼요.
아, 그렇군요.
네네.
이
음.
골고루 배일 수 있게.
미국에서 이거 이처럼 닭 요리하면 그 안에서 거의 끝까지 다 넣고 그
네. 네. 네.
음.
빵도 많이 넣고
빵.
네, 네.
그래서 닭 물 나오는 물 닭 나오는
예, 예, 예.
주스.
예.
주스가 그 진짜 그 빵 안에 들어가고
<laughs>
네.
그거 그냥 혼자서 먹을 수 있어.
음.
아, 너무 맛있.
음.
환상적이세요?
예.
음.
<laughs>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저 안에 이렇게 많이 넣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많이 너무 많이 들어갔죠?
예, 예, 감사합니다. 난
아, 그냥.
예, 네, 네.
마늘 욕심이 많아서.
여기저기 이렇게 닭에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발라주신 다음에 예,
좋은 선생님이죠.
음.
예, 네, 네. 이렇게 해서 발라주시고, 예, 사이사이 좀 잠시 이게 재워두시는 거예요.
음. 귀엽다. 아.
양념이 모두 이렇게 배일 수 있게, 예, 예, 재워두시고 나머지 양념을 가지고
음.
벌써 생각하면 보면서
네.
아.
맛있는 거 생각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 다시 섞어주는 거예요.
아하.
그다음에
이것도 양념을 해주는 거예요. 이거를 바로 넣어가지고 삶는 게 아니라 중탕을 할 거예요. 밑에 물을 너무나 많이 담으시면 안 되고 솥의 절반까지만 담으세요.
아.
아.
네, 찜기 바닥에 이게 채소를 먼저, 예,
조금만.
아, 침대.
까시고, 예, 네, 깔고
침대.
<laughs>
잘 자요.
이대로 올려주는 거예요. 예, 이렇게 안 치는다고 그러죠?
아하.
안 쳐주시고, 예.
너무 그 캐나다에서 우리 한번 그 찜 구우는 딱 한번 안 봤어요.
네. 그래서 이게 이불처럼 오골계 따뜻하게
어.
예, 그래요.
<laughs> 예, 향이 그대로 배어가지고 맛이 좋아요.
어. 아, 이게 이 스타일이 이 방법이 저한테 너무 신기해요.
예, 예.
우리 그냥 캐나다에서 뭐 구운 닭이나 바비큐에서
그래요.
그래서 이게 찜기로 하기 때문에 닭의 지방을 밑으로,
어. 아, 그래서 건강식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닭에 이거 기름을 싫다 그러시면 껍질을 벗겨버리시면 돼요.
네.
껍질을, 예, 예, 예.
아,
이대로 해서 김이 오른 찜기에 올려서 찌워주시면 돼요.
와우.
오케이. 그래서 한 시간만
뭐 이거
예, 예.
걸려요?
근데 이 그 사실 보면서
음,
네.
간단해요. 아이고, 아마
간단해요. 네.
간단해요.
우리도 할 수,
네.
우리 이게 <laughs> 우리 할 수 있어요.
선생님만큼 예쁘지 않지만 근데 우리 할 수 있을 것 같죠?
두 번째 머리가 또 뭘 것 같아요?
Yeah.
보시니까?
오케이.
Okay, we got.
치킨, 닭.
근데 소고기도 인가요?
이거는
네, 쇠고기. 제가 특별히 한우로.
오!
와, 역시 진짜 색깔이 진짜 한우
<laughs> 네, 네.
오!
색깔이고.
가장 맛있는 양지 부위로. 두 번째 요리는 그 궁중의
예.
어.
음식이에요. 저도 면역력 툭툭툭 떨어져가지고 엊그제 이거 꼭 해서 먹었어요.
음.
초교탕.
초, 초교탕.
초교탕. 교탕. 이
초교탕.
초등학교.
<laughs>
초, 초교.
<laughs> 풀초 그래가지고 이 채소 여러 가지 채소랑 가마교 그래가지고 가마에 이렇게 끓이는다는 의미의 가마교.
아, 그초요. 어.
예, 그래서 탕 끓이는 거죠.
아, 오케이. 탕.
예, 육수를 빨리 끓여야 되니까 지금 닭을 제가 이렇게 4등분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음.
안에 지방 같은 거 다 제거하셔야 되고 끓는 물에 이걸 한 1분, 2분 정도 한번 데쳐내는 거예요.
음.
이게 가지고 있는 기름을 한번 빼준 다음에 육수를 끓일 거예요.
음. 음.
대파, 그다음에 무, 마늘, 생강. 마늘은 통째로 넣으셔서 육수를 끓이셔도 돼요. 근데 생강은 이렇게 통째로 넣게 되면 얘가 가지고 있는 진전호를 밖으로 뺄 수가 없어요.
아.
그러니 이렇게 저며서 쓰시는 거예요.
아, 맞아요, 맞아요. 다른 재료가 다, 그래, 전통 그 한국 재료인데, 레몬 왜 나와요, <laughs> 레몬이?
맛있으니까.
<laughs> 저는 그 육류 요리를 할 때는 레몬을 많이 활용해요.
그래요. 근데,
이 레몬을 좀 넣어주게 되면 잡내를 억제합니다. 제거를 해줍니다. 잡내를.
음,
레몬은 닭을 넣은 다음에 물이 끓으면 닭을 넣으면서 레몬이랑 같이.
그래요.
오케이.
네네.
그 유럽 스타일 치킨 수프, 닭탕, 우리도 만두 그 밀가루 이런 좀 비슷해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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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가 있는 재료들을 다 넣으실 필요는 없으세요.
아, 그래요?
예, 냉장고 문 쫙 열어가지고 거기에 있는 거 재료 쓰시면 돼요.
아, 똑똑똑똑똑.
<laughs>
우리 집에서 임산부 있어서 그래서 간단한 거 그리고 건강한 음식 잘 먹어요.
네. 네. 아, 근데 결혼하셨어요?
음, 믿을 수 있어요,
예, 결혼했고
<laughs> 네.
선생님?
당연하죠.
믿을 수 있어요.
믿을 수 없어요.
아, 당연히 믿을 수 있죠.
오, 네.
결혼했고 그 금방 애기 태어나니까 집에서 예,
아, 네. 신혼이시구나.
음.
네.
그래요?
<laughs> 좋으신.
당연하죠. 평생 신혼.
아, 죄송해요. <laughs> 아, 몰라봤네. 과연 그럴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가가 언제 나오나요?
거의 2개월 후.
2개월 후.
예.
그러시면 첫 번째 하는 요리가 오골계였잖아요.
음.
예, 오골계에다가 아니면 일반 닭 하셔도 돼요. 거기에 우리나라의 그 약재가 잔대라고 있어요. 양념 바른 그 뱃속에다가 잔대를 가득 채우는 거예요.
아.
음.
예, 그것만.
아.
그래가지고 푹 끓여가지고 드리세요. 아까처럼 중탕해가지고.
아하.
아셨죠? 그러면 산모한테 짱 2주에 한 번 정도만 한 2번 정도 꼭 산후에 해주시면 좋을 것
예.
오,
같습니다.
네.
잔대, 잔대,
잔대 꼭 잊어버리지
잔대.
잔대, 잔대.
마세요. 표고버섯 채 썰었고요. 새송이버섯 네, 채 썰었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도라지, 그 다음에 고사리도 먹기 좋은 크기로 한 4cm 정도로 이렇게 썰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케이. 고사리. 음,
색깔이 조금 하얘니까 좀 밝은색.
음, 음, 역시.
<laughs> 이거는 지금 쪽파예요.
빨간색, 쪽파.
쪽파. 예. 처음에 육수 끓였잖아요.
음.
예.
육수 끓이고 나서 가슴살 이렇게 짝짝 찢어주는 거예요.
가슴살만.
가슴살도 넣으셔도 모든 살을 다 밀가루를 넣는데 이게 접착제 풀 역할이에요.
예.
한 2스푼 정도 넣으셔서 밀가루로 먼저 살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이렇게. 음.
뻑뻑하게 간을 하는 거예요.
왜 뻑뻑하게?
뻑뻑하다?
뻑뻑뻑뻑 뻑뻑뻑.
뻑뻑뻑뻑이 아니라
<laughs> 이게 딱 소리예요.
닭고기로 변화하는.
<laughs> 뻑뻑뻑이 아니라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걸쭉하게.
아, 그래.
오케이.
마늘 조금, 그다음에 대파 좀 주시고요.
딱딱한.
예.
국간장, 조선간장, 후추 조금만 주세요.
아, 음.
네, 참기름도 조금만. 왜냐하면 이 식재료 자체의 맛을 그대로 먹기 위해서예요.
예.
예, 소금 넣으면 맛이 단맛도 올라오고 훨씬 더 맛있습니다.
오케이. 오, 좋아요.
진짜 장난 아니야.
네, 육수에 국간장 한 큰술 정도만 이렇게, 예.
그거만?
마지막에 다 끓고 나서 간을 봐서 부족한 간을 그때 보충하는 걸로.
음. 맞아, 맞아.
네.
오케이.
거기에 이제 마늘 조금 넣어주시고요.
음? 나이스.
예. 그 다음에 대파 있죠?
오케이.
대파 송송 썰어 놓은 거예요.
대파. 오케이.
네. 그래서 이거 아까 반죽해 놨던 거 있죠? 이거를 한 스푼씩 이렇게 조그만하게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넣어가지고
제가 너무 궁금해요. 뭐 할,
그 샤브샤브처럼?
샤브샤브처럼, 네.
예.
예, 떠서 넣어주세요.
아, 좋아요.
진짜로.
좋아요.
예.
그리고 너무 순한 맛이에요.
순한 맛이죠. 이게 국간장 한 큰술하고 소금 약간밖에 안 들어갔거든요.
먹기. 치킨탕인데, 근데 소고기 때문에요.
다, 네.
그 맛이 좀 깊은 맛 좀 더 있어요.
있어요. 왜냐하면 닭의 육수는 고소해요.
음, 음,
그래요.
깔끔하고.
맞아요.
네네.
음, 음.
음.
약간 또 캐나다 스타일 닭탕 맛이 좀 비슷해요.
아, 그래요?
좀 비슷해요.
네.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선생님, 봐봐.
아마 이거 내 거, 이거 내 거.
욕심쟁이에요. 이게 욕심쟁이에요. 괜찮아, 데이비드.
우리 세 번째
요리.
오, 진짜 오늘은 내 생각은
요리요. 자,
<laughs> 네.
아침, 점심, 저녁 먹을 수
음,
네.
있어서 아, 진짜 세 가지는
네.
딱
어떻게 요리하는지 배우니까 너무 좋아요.
좋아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우리 뭐 만들 거예요?
닭날이요.
닭게자하고 삶은 고기 남이라고 해가지고 계남인데 우리가 쉽게 하면 구이 장에다만 발라가지고 굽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계남. 음, 음,
근데 이제 옛날에는 그렇게만 드셨는데 그럼 색감이 너무 없잖아요.
음,
그래서 오늘 좀 고추 좀 썰어 놓고 여기에 대파, 마늘은 채 썰어 주셔도 되고 꼭 넣어야 될 이유는 아닌데 그 참송이 버섯이라고 그거 넣으면 이 지금 오늘 계남이 훨씬 맛있어요.
음, 음, 오케이.
예.
그걸 채 썰어가지고 섞어가지고 넣어주시면 칼집만 한번 구우려면 시간이 걸리고 힘드니까
오케이.
어,
이렇게 칼집.
어허.
그
오,
실은 지금 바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마유장을 발라서 좀 꾸덕꾸덕 말리시는 게 더 좋아요.
진짜 이렇게 하니까 예.
오.
마유가 참기름보다 마유라 그래요.
오,
간장에다가 참기름을 한 절반만 넣으시고 잘 섞어주는 거예요.
오케이.
음,
그래서 완전히 섞여서 좀 걸쭉하게 만드신 다음에 술을 넣으셔가지고 섞어주시면 돼요.
음.
예.
이게 완전 마요.
마유장.
계속 마요네즈 나와요.
예, 예.
어, 짜요.
아, 이제 간장이, 예, 예.
<laughs> 참기름 맛도 많이 나와요.
근데 나쁘지 않죠?
아니요. 나쁘지 않아요.
아니죠. 예.
고소한 맛이 진짜 많이 나오고.
고소한 맛. 예.
참기름 때문에.
반건조 얹은 것처럼 꾸덕꾸덕 말리신 다음에 구우시게 되면 훨씬 맛있어요.
구독. 음,
예.
미국에서도 간영이 이렇게 많이 하고,
음,
예, 예.
그리고 맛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색깔이 더
예. 네, 네.
음,
익히면서 구워가는데 이게 기름에다가 간장이 들어있기 때문에
음,
예.
타요.
그래요.
그냥
쉽게
음,
조심하셔야 돼요.
다치죠.
네, 네.
음. 그래서 좀 계속 계속 좀 요리해야 된대.
예, 예, 예. 자, 그래서 겉을 빨리 한번 익혀준 다음에 오븐에 넣어도 괜찮아요.
아,
네.
그죠.
예. 그냥 편하죠. 그래서 즐겨 드시면 돼요.
그래요.
예.
오, 그 소리.
근데 실은 직화로 숯불구이에서 계속 구우시면 훨씬 맛있죠.
오.
음.
석쇠에 구우면 더 맛있어요.
아, 향기 너무 좋네요.
생각뿐만 아니라 소리 아주 좋아요.
어, 이게,
예. 실은 이거를 계속 불에서 구는 게 아니라 마유장 발라서 구운 다음에 차가운 데다 던지는 거.
음,
옛날에는 눈에.
아,
옛날에는 차갑게 하는 게 없으니까. 지금은 냉장고도
음,
그렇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빨리 차갑게 식힌 다음에 다시 한번 굽고 마유장 발라서 다시 굽고 다시 차갑게 하고, 그러면 고기가 쫀득쫀득하게 맛있어요.
잘, 음, 음, 어,
근데 오늘은 그냥 이렇게
와.
어.
계속 이렇게.
이게 조선 프라이드 치킨이네.
네.
어, 치킨. I love you.
어.
Chicken.
육류를 좋아하시나?
응?
네? 육류?
네.
육류.
육류?
육류?
고기가 육류예요.
아.
아, 모르셨어요?
아, 아, 육류.
예. 이 닭고기.
아, 육, 류.
예. 아.
아, 발음이 좀, 육,
육이요.
아, 제 발음이 안 좋았어요?
류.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왜냐면 육류 맞아요.
<laughs>
근데 제가 윤유 뭐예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육류.
한국 분, 외국 분한테, 아, 잠깐만, 나 한국 발음 잘못했다고.
그래요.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 내 발음이,
<laughs>
마세요, 쌤.
아니, 정확하게 알려드려야 되는데 발음이 잘못되면 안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아니에요.
되잖아.
귀여워.
<laughs>
어.
자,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그 야채 있어서 진짜 다른 맛이 나와요.
네.
어.
오케이. 뚜루.
음.
음, 음, 맞아요.
그쵸? 그쵸? 그 조금 잠깐만.
양파. 양파, 대파. 대파 맛 좀 더 나와요.
야. 그 고추도 나오죠?
또는 고추도.
음.
대파가 고기하고 아주 잘 어울려요.
저,
그래요.
네, 네, 네.
맞아요.
약간,
좀 매콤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청양고추 좀 썰으셔가지고 넣으시면 돼요.
좋은 생각이에요.
음.
사위가 오면 닭을 삶아서 닭다리는 사위 거.
예. <laughs> 와우.
고기 색깔도 보세요.
와, 진짜 신기해요.
감사합니다. 와우. 이게
음.
오골계 맛이 어떻습니까?
진짜 깨끗한 맛이야.
잠시만요.
그 느끼지 않고 그 진짜. 음.
음, 음,
음. 이거 보통 음식 아니에요.
음,
진짜 재료는 우리가 아주 간단하게 넣었는데 근데
네, 네.
음.
간단한 맛이 아니에요.
그래요. 이게 고기 맛이 다른 닭보다 좀 더 달라요.
그렇죠. 그리고
근데 어떻게 설명, 제가 설명 못해요. 어떻게 달라요? 그냥, 음,
난 설명 안 해도 되고 그냥 먹을 거야.
음.
아, 대박.
근데 진짜 신기해요. 우리 할 수 있어요.
이거 간단한 거인가 봐요.
네.
근데 먹을 때는 다른 친구한테 이거 요리해주면
음,
네.
간단한 음식인다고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음, 특히, 음,
그래서 아주 좋아요.
친구들한테도 많이 전해주세요.
그래요.
우리나라 옛날에 조상님들이 먹었던 요리.
알겠습니다. 꼭 할 거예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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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